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용인특례시가 새해 시정 운영 방향을 밝히는 이천이십육 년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주요 정책과 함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추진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새해 인사로 기자회견을 시작하며 용인이 당면한 가장 큰 현안으로 반도체 국가산단 논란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동 남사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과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이미 정부 승인과 토지 보상, 기업 분양 계약까지 마친 실행 단계의 국책사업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일부 정치권에서 제기되는 새만금 등 지방 이전 주장에 대해 반도체 산업의 특성과 생태계를 고려하지 않은 정치적 논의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시는 용인 반도체 산단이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된 만큼 전력과 용수 등 핵심 인프라는 정부가 책임지고 지원해야 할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장은 반도체 산업이 인재와 연구개발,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 집적된 클러스터 구조에서 경쟁력을 갖는 만큼 인위적인 이전은 국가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반도체 산업 육성과 함께 교통 철도망 확충, 플랫폼시티 조성, 생활 인프라 개선, 복지교육 예산 확대 등 이천이십육 년 주요 시정 정책도 함께 제시됐습니다. 용인시는 올해 예산을 전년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늘린 삼조 오천억 원 규모로 편성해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과 시민 체감형 정책에 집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일 시장은 이미 실행이 시작된 용인 반도체 프로젝트를 흔들림 없이 완성하는 것이 대한민국 미래 경쟁력을 지키는 길이라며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새해 시정 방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정소윤이었습니다.